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주 안에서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 신행일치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아, 익숙하게 들으셨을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 일치된 삶을 의미합니다. 아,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알고 또 느끼고 행하는 것까지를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신앙 고백만이 아니라 신앙과 고백이 생활로 옮겨질 때 비로소 거기에서 완성된 믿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고보 사도에 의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종교적 의식은 있는데 또 신앙적인 어떤 그 지식은 많은데 행함이 따라오지 않는 그런 믿음에 대해서 성경은 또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배격하고 또 그들을 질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과도 병행 구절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소위 종교적 위선에 빠져 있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 그러니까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사, 뭐 제사장 이런 사람들의 소위 외식, 외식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적하십니다. 종교적 위선, 믿고 고백은 하는데 삶은 형편없는, 믿음에 근거한 삶을 살지 못하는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들을 우리가 잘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이건 영향력이거든요. 이 땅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천만으로 잡는다고 해도 이십오 퍼센트예요. 세상이 변해야 될 텐데 세상이 안 변하는 것은 뭔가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고 소위 종교 생활이 멈춰 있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예, 교회 안에서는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교회 밖으로 나가면 믿는 사람들이 정작 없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어, 주시는 어, 도전을 받고 어, 정말 이 땅에서 진정한 믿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해요. 함께 식사를 나누는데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잡수세요. 아, 그런 예수님을 어, 이 바리새인이 지적하면서 이상히 여깁니다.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네. 율법에 의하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은 어, 금하는 일이고 이건 부정한 일이었거든요. 바리새인은 종교적 지도자예요. 율법 선생이기도 하고요. 예수님의 그 같은 모습을 도저히 <laughs> 용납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예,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 삼십구 절 이하에서 지적하십니다. 겉으로는 깨끗한데 속으로는 탐심과 또 악독이 가득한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주님은 그들의 종교적 위선을 본 것입니다. 겉은 깨끗한 것 같은데 속에는 탐욕이 가득한 아주 지저분하고 더러운 그런 그들의 중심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속부터 점검하고 속부터 깨끗이 하라라고 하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 맞습니다. 아, 겉으로 어, 깨끗한 척하고 또 바른 척하고 어, 그리고 위선하는 삶을 통해서 사람들은 어, 어쩌면 참 대단한 신앙을 가졌다라고 어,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속을 보기 어려우니까요. 예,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예, 안과 밖이 깨끗한 것을 주님은 원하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속에 더러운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도 잠시 이렇게 깨끗한 척하고 올바른 척 할 수는 있겠지만 끝까지 올바르고 깨끗한 척 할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어떤 계기를 통해서 그 더러운 속에 있는 마음이 드러나게 돼요. 어, 이것이 바로 위선의 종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사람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 사람이 있든지 혼자 있든지 뭐 남이 보든지 안 보든지, 코람데오라는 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예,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사실은 경건이죠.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의 지배 아래에서 사는 삶의 태도를 말하잖아요. 예, 그런 차원에서 이 바리새인은 이 종교적 위, 종교적 위선을 들켜서 예수님께, 예, 그래서 이런 책망과 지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십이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곱 가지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말씀과 대동소이 같은 말씀인데 표현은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외식이라고 하는 말은 아, 가면을 썼다는 말이에요. 휘포크리타이라고 하는 말인데 가면을 썼다, 위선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 다르고 겉 다른 거죠. 속은 그렇지 않은데 겉은 그런 척 하는 것입니다. 예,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은 이 종교적 위선, 휘포크리타이, 외식일, 외식에 대해서 사람들은 속습니다. 그 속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속질 않으시죠. 그러니까 사사건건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 종교적 지도자들은 예수님과 충돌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 종교적 위선을 그들의 거룩한 삶, 그 다음에 구별된 삶, 그 다음에 종교적 권위로 인정해 주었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예수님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적하셨어요. 싸우시고 맞서셨단 말이에요. 이건 예수님을 못마땅해 하고 결국은 죽이려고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진리의 빛이 되시죠.
진리가 들어가면, 빛이 들어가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빛과 어둠은 섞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종교적 위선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시고 화를 선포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러고 그들의 종교적 위선을 어, 질타하시고 지적하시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사십사 절 말씀인데요. 일곱 가지 화 가운데서 화 있을진저 너희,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예, 마태복음에 회칠한 무덤 그랬단 말이에요. 평토장한, 평평한 무덤. 회칠을 했기 때문에 겉은 깨끗하잖아요. 근데 속은 뭐가 들었어요? 예, 시체가 들어있는 거죠. 마치 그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아, 이 바리새인들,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우리 예수님은 보신 거예요. 겉은 깨끗하고 번지르한데 속은 아주 썩어서 냄새나는, 아, 시체가 있는 것과 같은, 무덤과 같은 그런, 아, 위선을 우리 주님은 보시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사십오 절 보면 한 율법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날카롭게 이렇게 지적하시자 예수님께 도전합니다. 어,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까 그래요. 그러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들도 역시 마찬가지. 예, 예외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칠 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그래요. 선지자들을 죽인, 어, 주범으로 그들을, 어, 몰아세웁니다. 네. 에, 오십이 절 말씀도 보면 화 있을진저도 율법 교사들이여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아내리라. 율법사들 마찬가지예요. 예, 율법의, 에, 조항들 뭐 육백십삼 가지 정도 시행세칙을 만들어 놓고 그 조항 하나하나를 지키는 것이, 어, 구원받는 길이라고 가르쳤으니까, 그들은 뭐 가르쳤지만 뒷구멍으로 얼마나 위선을 많이 하고, 어, 그 얼마나 그 탐욕을 많이 저지르고 또 죄악을 저질렀어요. 어, 우리 예수님은 이 같은 이중적인 그들의 위선을 이렇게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열쇠를 가지고 자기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도 막아서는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로 예수님은 그들을 아주 아주 혹독하게 몰아 세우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사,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 뭐 이런 사람들은 당시에 종교적인 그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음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어, 특별히 어, 기독교의 사회적 책임, 믿는 사람들의 사회적 책임은 굉장히 큰 것이거든요. 어, 그 중에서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오늘날 교역자들, 목사와 전도사, 또 선교사, 뭐 이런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 어, 정말 우리 주님 보실 때에 에, 정말 부끄럽지 않도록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또 평신도 그룹에 있어서는 오래 믿으신 분들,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또 교회 중직자들, 예, 그저 신앙생활하는 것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그저 상식적인 것처럼 어, 그렇게 에, 진지함이 떨어진, 에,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에, 그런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는 대단히 대단히 무섭고 혹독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은혜로 받습니다. 예, 그러나 이 땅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귀한 사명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또 엄격하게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나타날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정말 안과 밖이 진실하게 같은 사람으로 그렇게 감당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야 뭐 다 믿는 사람이죠. 진정한 신앙은 교회 밖에서 완성되는 거고요. 어, 교회 안에서의 예배는 다 거룩하고 어, 이렇게 엄숙하게 경건하게 에, 올려드립니다. 어, 진정한 예배의 완성 또한 아, 세상에 있습니다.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사업처에서, 일터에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같은 삶을 통하여 이렇게 책만 받지 않고 또 칭찬 듣고 또 이렇게 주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가득하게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믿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감동도 주시고 깨달음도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믿습니다. 일 점 일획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습니다. 은혜로 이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사오니 신실하게 진실하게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이 땅에서 믿는 자의 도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는 그야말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